네, 사도신경하심으로 3월 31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우리 1절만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네, 우리 함께 오늘 살펴보실 말씀 빌립보서 2장 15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 말씀, 신약성경 320페이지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5절 우리 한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신 이 말씀에서 바울은 이 세상을 두 가지 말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이 세상을 어그러진 세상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는 곧 세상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대하여 틀어져 있다 라는 말을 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도록 창조된 인간들이 그 본연의 창조 목적을 잃고 하나님을 공경치 않고 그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죄를 일삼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이 말은 세상이 하나님의 뜻과 세상에 부합되지 못한 상태에 이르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생각과 뜻은 사람들이 거룩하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하지만 이 세상은 그러한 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불순종하고 있으며 도리어 진리를 대적하고 또 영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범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실로 이 세상은 하나님과 원수 상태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창조주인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이 마땅함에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 영광을 짓밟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바울은 이 세상을 거스르는 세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 그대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사랑도 거스르고 또 예수 그리스도도 영접하지 않은 채 진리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뿐이고 장차 닥칠 하나님의 불같은 심판을 피할 수 없을 뿐이며 이것이 이 세상이 처한 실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어그러지고 또 거스르는 세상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일까요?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스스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16절에서 하신 주님의 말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반영한 권면입니다. 실로 성도들은 세상의 빛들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땅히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세상의 빛으로 자신을 나타낼 수 있을까요? 그것이 본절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너희가 흠이 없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흠이 없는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이 말은 특히 희생제물과 관련하여 사용되는 말인데 하나님의 제단에 드리기에 합당한 흠없고 상처 없는 제물을 가리킬 때 보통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성도의 생활은 하나님께 봉헌물로 드려질 수 있도록 거룩하여 흠이 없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 성도는 세상의 빛으로서 세상 사람들의 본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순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순전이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혼합물이 없는 것, 섞인 물질이 없는 것을 뜻하는데요. 예를 들면 포도주나 우유에 물이 섞이지 않은 아주 순수한 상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순전함이라는 말을 사람에 대하여 사용할 때는 우리의 생각에서나 혹은 성격에서 완전한 순수함과 그리고 성실함을 나타내야 한다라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5장 8절과 그리고 9절에서 말하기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모를 때에는 세상의 불신자들처럼 영적인 무지와 온갖 불의로 죄악의 열매를 맺고 있었으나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피로 우리의 양심과 영혼을 깨끗하게 씻음받은 자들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그러지고 또 거스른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이란 이 진리와 조화를 이룰 수 없는 모든 죄악들로부터 돌아서서 흠없고 순전한 제물처럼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진정 세상의 빛들로 나타나는 성도의 생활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임을 잊지 마시며 타락한 이 세대 가운데 거룩하고 또 선한 영향력을 마음껏 행사하시는 흠없고 순전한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어그러지고 또 거스르는 타락하고 혼돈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고 순전한 자녀로 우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나 어둠을 밝히고 또 진리를 드러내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길 우리 소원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이번 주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 고통 중에 더욱 진리의 말씀을 붙들게 하시고 기도에 깨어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게 하소서. 불안과 공포는 사라지고 하늘의 평안과 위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치료와 방역을 위해 애쓰는 의료진들과 또 보건 관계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들의 가정을 하나님 보살펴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신속한 조치를 하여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정부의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가정과 또 교회와 또 국가를 위하여 합심하여 뜨겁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이 가운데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세상은 하나님을 거스르고 또 어지럽히는 아버지 세상인 줄 아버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 어지럽고 거스르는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그 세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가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세상의 빛으로서 사람들 앞에서 선한 영향력, 거룩한 영향력 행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힘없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순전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바울과 같이 바나바와 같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온 힘을 다하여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는 우리 백성들 아버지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이럴 때일수록 더욱 아버지 진리를 붙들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도에 깨어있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이 불안과 공포를 떨쳐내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과 위로를 우리가 얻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료와 방역을 위해 힘쓰고 계시는 아버지 많은 의료진들과 방역당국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넘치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가정을 보살펴 주사 하나님의 보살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그 위로로 말미암아 아버지 더욱더 힘을 다해서 끝까지 버티고 아버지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대통령들과 위정자들을 아버지께서 지켜주시고 또 그들에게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사 아버지 이 상황을 더욱더 신속한 조치와 판단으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루속히 이들의 조치를 통하여서 이 사태가 종결되고 다시금 일상의 기쁨과 또 예배의 회복을 아버지 우리가 맛볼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그러지고 또 거스르는 타락한 문화가 만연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결코 그 세상에 동화되지 않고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흠없고 순전한 자녀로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를 제단에 올려지는 흠없는 제물처럼 거룩하게 하시고 또 순전하고 순결한 포도주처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순수하고 성실하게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빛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어둡고 타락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로 점점 우리의 심신이 지치고 고나여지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속히 이 사태를 종식시켜 주시옵시고 속히 이 고통과 슬픔에서 벗어나 일상의 기쁨, 예배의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일수록 주님을 더욱 의지하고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소원합니다. 우리로 계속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삶에서 놓지 않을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